이 공장도 거의 다 밀어붙였습니다. 납치된 인원들도 완전히 한 곳에 모여 있고요. 그곳에 반드시 로이 혹은 로이가 준비해놓은 무언가 강한 것이 있을 겁니다. 수많은 피해와 손실을 일으키지만 그나마 만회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선물입니다.
부디 힘내주세요.
몇 조각이 되어 걱정 마시길. 저는 언제나 목숨을 버릴 각오로 싸운답니다. 기도라도 올리세요. 선물입니다. 놉시다. 몇 조각이 되어 가서 죽이세요. 죽을 시간이야.
정의롭군요. 정말로 정의로워요. 그 정의감이 전부 만들어진 것임을 알면서도 왜 당신은 계속 자신을 희생하는 걸까요? 당신이 그렇게 희생해서 구해준 사람들이 언젠가 보답할 거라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당신의 활약은 그저 동화책 속의 이야기로 잊혀져요. 그저 자신의 삶을 살게.
조심하시죠.
세상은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겁니다. 숨김없이 자신의 욕망에 솔직하게 따르는 것이야말로 진리가 아닐까요?
기도라도 올리세요. 그따위 설교가 저한테 전혀 의미 없다는 건 그쪽도 잘 아시지 않나요?
응? 그러고 보니 공백 시절에 같이 놀던 다른 데자이어 워커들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군요. 어디에 숨겨놓기라도 한 겁니까? 무덤을 파고 있던 게 아니었나? 아, 아니요. 저도 잃어버려서 말입니다.
가서 죽이세요.
이게 아무리 찾아봐도 나오지를 않아요. 음, 뭐 그쪽에도 없다니까. 나머지는 전부 그 여자가 죽인 듯 하죠. 아니, 자기 예정에 어긋난다 싶으면 그 자리에서 그냥 죽여버리는 게 아주 화끈하다니까요.
몇 조각이 되어
저도 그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뭐 대립하는 입장이 아니었다면 바로 고백하고 싶을 정도로 말이죠.
선물입니다.
기억하세요.
쓸데없는 말로 시간을 끌 작정인 것 같습니다.
덤벼보시죠. 죽을 시간이야. 갑니다.
그런데 왜 여기선 텔레파시 같은 걸 쓰는 겁니까? 결승 리그는 괜찮은 통신 장비가 많은데 말이죠. 아, 설마 회사 자금이 후달린 겁니까? <laughs> 그야 뒤에서 지원하던 레드 컴퍼니도 짐 싸들고 떠나갔으니 말이죠. 설마 전곡을 찌른 겁니까?
거의 다 아몬다요.
저한테 사과하지 말아요.
죄송합니다.
비참해지니까 저한테 사과하지 말아요.
저리요, 죽이세요. 또 한 놈. 굉장한 놈이 앞에 있군요.
기어코 이곳까지 오셨군요. 뭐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계획의 아니에요. 스스로의 그림자에 저항하고 한창을 물리쳤을 때까지는 솔직히 시끄럽겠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불안의 싹을 완전히 잘라버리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최고의 작품으로 말입니다.
잘난 척 떠드실 거면 직접 저와 겨뤄보시죠. 얼마든지 싸워드릴 수 있답니다.
제가 마음만 먹으면 당신 정도는 지금 바로 없애드릴 수 있습니다.
뒤돌아요, 달리세요. 갑니다.
힘을 사용할 수 없는 이유가 있어서 말이죠. 저와 비슷한 형편인 그 여자는 신나게 힘을 쓰는 것 같습니다. 뭐 그 덕분에 대지가 힘을 잃고 공백이 이렇게나 커졌으니 저야 좋은 거죠. 아무튼 당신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예정과 계획의 싸움입니다. 제가 직접 나서지 못하는 것은 양해 바랄게요.
죽을 시간이야.
설마 이 정도일 줄이야. 잠이 싹 사라지는군요. 이쪽으로 오시죠. 조금 해드릴 얘기가 있거든요.
하?